한 남성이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분위기가 시끌벅적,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데요. 그런데 남성의 시선이 한 여성에게 꽂힙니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점점 가까워지는데요. 하지만 그날 밤 일을 깊이 후회한다는 남성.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예, 실제 사연을 당사자 특정을 이유로 일부 각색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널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다는 한 남성분의 사연입니다.
네, 오늘 사연 주인공은 50대 남성입니다. 이 남성에게는 30년 지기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결혼식 때 사회에도 봐주셨고요. 사실은 그 아내를 소개시켜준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20년 전에 아내를 소개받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아내가 집안이 좀 사정이 좀 녹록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장모님은 지병이 있었고 장인어른 역시 사고를 크게 나서 이제 거동이 불편한 상황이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아내가 우리 부모님께 매달 생활비를 좀 드리고 싶어라고 부탁을 했어요. 이 남성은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을 여의었거든요. 그래서 아내의 마음이 너무 와닿아서 그러자라고 얘기를 해서 외벌이지만 20년 동안 이렇게 장인 장모님께 생활비를 지원을 했어요. 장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장인 어른께 매달 80만 원씩 생활비를 드렸고 그 외에도 병원비도 챙겼습니다.
자, 무려 20년 동안 장인 장모님을 저렇게 극진하게 챙겼는데 이 남편에게 돌아온 건 배신이었다.
네, 사연자는 대학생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여동생과 서로 의지하면서 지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동생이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외도를 하면서 이혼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전업주부였던 여동생은 재산 분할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세 자녀의 양육권만 받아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매제가 양육비도 제대로 챙겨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연자가 고민하다가 아내한테 20살인 큰 조카의 대학 등록금이라도 좀 내가 도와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아내의 반응이 단호했었습니다.
어떻게요?
아픈 부모님도 아니고 왜 조카 등록금까지 우리가 챙겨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동생이 뭐 투잡을 뛰든 쓰리잡을 뛰든 알아서 하라고 해 이렇게 좀 차갑게 반응을 했다고 합니다.
야, 박 변호사님, 이 시누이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야박한 모습입니다. 갈등이 좀 있으니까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중재자가 한 명이 등장했는데 이 사람은 30년 지기 소개해줬던 친구입니다. 친구가 와서 두 사람 손잡고 카페에 가서 대화를 좀 풀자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뭐 친구도 있으니까 거기 자리에서 이 사연자는 나 너무 섭섭하다. 내가 사실은 장인 장모님한테 20년간 2억 썼다. 내가 정말 쓸 만큼 다 썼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또 아내는 뭐 돈 많다고 자랑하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내 얘기를 좀 합니다. 당신은 부모가 일찍 돌아갔었기 때문에 내 마음 모르잖아. 나도 좀 시부모가 있으면 좋겠다. 당신은 개천의 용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어허, 이런.
성질을 건드린 얘기를 좀 했습니다. 약점 같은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친구가 급기야 예, 아내 힘든 거 맞다. 네가 잘못한 거 맞다. 라고 하면서 아내의 편을 들어줬다고 합니다.
저렇게 삼자가 있는 자리에서 중재를 하는 척하면서 야, 형진아, 재수 씨 말이 맞아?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맞습니다. 결국 사연자는 이제 한 발 물러섰다고 합니다. 여동생 외면한 채 장인 어른에게 예전처럼 꼬박꼬박 용돈을 생활비를 또 보내줬다고 하는데요. 뭐 하지만 마음은 달랐어요. 아내에 대한 실망 그리고 괴로움 이런 가슴이 좀 짓눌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연자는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나가게 됐는데요. 거기서 학창 시절 첫사랑이었던 여성과 만나게 됐습니다. 여성은 몇 년 전 이혼을 한 상태였는데 술을 마시다 보니까 점점 가까워졌고 결국 그날 밤 함께 모텔까지 가게 됐습니다.
안 돼.
하지만 방 안으로 들어선 순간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여성에게 사과를 한 후에 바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아이. 아, 다행이네.
예, 비록 아무 일 없었지만 모텔에 함께 들어간 자체만으로 큰 후회를 했고 고민 끝에 이 30년 지기 절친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아, 아내에게 고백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 친구는 야, 네 아내 성격 모르냐? 그냥 죽을 때까지 가슴에 묻어라 이렇게 또 충고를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동창하고 숙박업소에 갔다가 이제 나왔던 이 얘기를 아내한테 이실직고를 할까 했더니 야, 임마 너 재수 씨 성격 몰라 하면서 그걸 만류했다는 거죠?
네, 근데 얼마 뒤 아내가 당신 바람핀 거 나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응.
그래서 사연자는 이 동네가 워낙 좁다 보니까 동창 중에 한 명이 이야기를 했거나 혹시 모텔로 들어간 모습을 아내가 봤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그런데 사연자는 아, 내 잘못은 인정하지만 상상하는 그런 일이 없었다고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어요. 하지만 아내는 받아들이지 않았고 강하게 이혼을 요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사연자는 당시 살고 있던 50평대 아파트를 넘겨주는 조건으로 합의 이혼에 응할 수밖에 없었고요. 이후 사연자는 고등학생 딸의 양육비도 꼬박꼬박 보냈지만 아내가 이제 무슨 낯짝으로 애를 보러 오냐면서 만나지는 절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사연자를 뭐 그렇게 뭐 옹호하고 싶은 상황은 아니긴 하지만 자, 어쨌든 그런데 얼마 뒤에 충격적인 또 소식이 전해졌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로부터 1년 뒤 아내가 재혼을 한다는 소문을 좀 듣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 바로 재혼 상대였습니다.
누구요?
다름 아닌 아내를 소개해준 자신의 30년 지기 친구, 그 절친이었던 겁니다.
그 중재했던 사람, 가운데 앉았던 사람.
맞습니다. 그 가운데 앉았던 사람이에요. 두 사람은 이혼 후 연락은 뜸하긴 했지만 그 어떤 낌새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사연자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두 사람을 찾아가서 따져 물었어요. 하지만 돌아온 건 아내의 차가운 반응이었습니다. 바람핀 주제에 내가 누굴 만나든 무슨 상관이야? 라고 따졌던 건데요. 게다가 옆에 있던 친구 역시 난처한 얼굴로 오해하지 마. 그냥 위로해주다 그렇게 된 거야. 라고 변명을 했다고 하네요.
야, 제 20년을 함께 했던 이제는 전처가 되긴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전처가 아내가 내 20년을 친구의 내 절친의 예비 신부가 지금 된 겁니다. 자, 이 사연자 남편 역의 박지훈 변호사, 전처 아내 역에는 박상희 교수, 그리고 이 제일 그 가운데서 중재했던 그 30년 지기 최영진 평론가 준비했습니다. 별별 극장 레디 액션.
와, 야, 이혼 1년 만에 그 내 친구랑 결혼을 한다고? 너그 둘이 대체 언제 만나노?
당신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어. 우리는 떳떳하거든. 이 사람이 당신보다 100배는 나아.
너희들 혹시 그, 야, 내 바람 핀 거, 이 다 말하는 거 아이가?
아야, 그게 지금 와서 그렇게 뭐가 중요해? 아이, 기왕 이렇게 된 거 친구야, 우리 응원 좀 해줘라.
중요하지. 와,
응원 좀 해줘.
야, 혹시 내 살던 그 집에 니 들어간다 이 말이가? 이 친구 만나니?
사실 친구야, 잘 들어. 이미 들어가서 살고 있어.
와,
그렇지만 지훈아, 나 다혜한테도 진짜 아빠처럼 잘할게.
이 돌겠네 진짜.
당신은 정말 최고의 아빠야.
뭐 사랑하나 둘이? 사랑, 아, 나 또 환장하겠네. 와, 네.
아, 박 변호사님. 아, <laughs>
아, 전 기분 나쁘네. 예.
열연 중에 질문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아니 근데 이게 결국 그 바람 모텔에 들어갔던 그 상황을 얘기해 준 게 30년 지기 친구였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근데 이제 사실은 지금 제보자 어떤 뭐 얘기긴 하지만 모텔에 들어간 것만 뭐 별다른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외도라든지 부정행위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또 그렇다고 해가 또 이걸 또 알려줬다고 했는데 이거를 무슨 다른 범죄라든지 그 중재자, 30년 친구 또 묻기도 어렵습니다. 어쨌든 간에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뭘 물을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박 변호사님. 그러니까 그리고 이혼한 뒤에 저렇게 눈이 맞아서 한 거라면 그게 뭐 또 잘못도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혼하고 1년이 지나서 지금 뭐 했다고 하니까 그걸 갖고 뭐 무슨 잘못을 묻기에는 도덕적으로 뭐 비판을 할 수는 있지만 조금 법적인 어떤 문제점은 적어 보입니다.
교수님, 시간이 좀 짧아서 그런데 짧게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뭐 다 좀 안타깝기는 한데 저는 이 친구의 작업이지 않았나 싶고 여러모로 봤을 때 친구가 좀 교활하고 이중적인 사람 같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이제 뭐 미련도 두시지 마시고 그냥 다 그냥 보내셨으면 좋겠고 다만 아이의 아빠 친부로서의 역할만 좀 잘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